안녕하세요. 경정의 모든 이야기를 속도감 있게 전달해드리는 SPEED NEWS. 저는 아나운서 박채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정의 모든 것을 분석하는 해설기자 이서범입니다.
경정 팬들이 주목하는 또 하나의 무대, 바로 신예왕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회를 거쳐 정상급 선수로 성장한 이름들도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신예왕전은 신인 선수들의 등용문이라 불릴 만큼 앞으로의 활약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역대 신예왕전 우승자들의 성장 이야기부터 올해 주목해야 할 17기 신인들, 그리고 2025년 신예왕전 우승 후보 예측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SPEED NEWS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선수들 이야기하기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신예왕전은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네, 신예왕전은 신인왕전이라는 타이틀로 2005년 4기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매년 신예왕전이 열리다가 인원수 부족인 9기, 10기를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꾸준히 열리고 있습니다. 자, 가장 최근 열린 신예왕전은 2021년 16기 선수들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자, 신인 선수대 훈련기간 연장으로 작년 여름 17기 선수들이 데뷔하면서 올해 7월에 오랜만에 신예왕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신예왕전 출전 후보는 어떻게 선정하나요?
네, 17기 선수들은 1회차부터 27회차까지의 성적을 종합해 상위 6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선발된 6명은 7월 17일 29회 2차 경주에서 신예왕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쯤 되니 17기 선수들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는데요. 얼른 얘기해 주시죠.
네, 자, 17기 선수들은 2024년 1월부터 18개월 동안 영종도 훈련원에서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 과정을 마친 뒤 2024년 7월 10명이 정식으로 프로 데뷔했습니다. 자, 코로나19의 여파로 직전 기수의 데뷔 후 4년 만에 등장한 신인 선수들이란 점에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집중된 기수가 되겠습니다.
데뷔한 지 이제 막 1년이 지났는데 17기 선수들의 전반적인 성적은 어떤가요?
17기 선수들은 전반적으로 출발 반응 속도가 좀 늦고요. 경주 운영 능력이 미숙한 가운데, 자, 올 시즌은 선배 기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져 17기 신인들이 다른 기수보다 고전하고 있습니다. 자, 역대 기수의 2년차 기록에 비해 성적이 부족한 것은 맞지만 그래도 손꼽으면 조미와 이현준, 임건, 황동규 선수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들은 출발 반응 속도가 상위권 선수들과 비슷해 기력 좋은 모터와 함께 인코스에 출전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가능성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선배들의 경기를 보며 배우는 경험 자체가 신인 선수들에게 큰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기자님, 그렇다면 방금 말씀해주신 17기 중에 생각하시는 우승 후보가 있나요?
네. 네, 물론 있습니다. 2024년 신인 시절 그들만의 경기에서 보여준 능력치와 기존 선배 기수와의 혼합 편성에서 경기를 종합하여 예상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개인 통산 9승을 기록 중인 이현준 선수로요. 자, 작년, 올해 각각 한 번의 플라잉을 범했습니다. 하지만 전개, 1턴 전개에 안정감을 보여주고 오토 배정훈만 따라준다면 17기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조미화 선수가 되겠습니다. 여자 선수인데요. 평균 스타트가 0.22초로 상당히 좋습니다. 찌르기 각이 너무 이쁘고요. 센터 코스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23회차까지 1착 4회를 기록하여 개인 통산 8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임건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임건 선수는 지난 16회 1일차 4경주 2코스에 출전해 0.01초 스타트를 활용한 휘감기 우승을 하며 쌍승식 77배, 복승식 61.5배, 3복승식 97배, 상복승식 167.3배, 최고의 잭팟은 3쌍승식 636.9배를 터뜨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황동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작년 플라잉 1회를 했지만 올 시즌도 현재까지 평균 스타트 0.21초를 기록할 정도로 스타트 집중력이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23회차까지 1승을 하고 있지만 선배 기수와의 경기에서 더욱 집중력이 좋고요. 강한 승부 근성을 보여 경기를 거듭할수록 발전 가능성이 커 보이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현준, 조미화, 임건, 황동규 선수 모두 출발 감각이 남다른 만큼 신예왕전에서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신예왕전을 기다리는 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네, 많습니다.
역대 신예왕전 우승자들의 현재 성적이 좀 궁금한데요. 여전히 잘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나요?
네, 신예왕전을 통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주전급 선수들로 자리 잡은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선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5기 이승일 선수가 되겠습니다. 2006년 신인왕전 우승자로 한 시즌 최다승은 2013년 38승이 되겠습니다. 자, 개인 통산 342승으로 다승 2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상경정 수상은 2013년 스포츠 월드배 우승을 시작으로 준우승 2회, 3위 2회를 했으면서요. 자, 이승일 선수의 장점은 스타트 및 선회가 안정적이라 전 코스에서 고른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승일 선수는 79년생으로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코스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는 게 대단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다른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는 2008년 신예왕전 우승자인 7기 장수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장수영 선수 개인 한 시즌 최다승은 2016년 30승이며 개인 통산 245승으로 전체 다승 순위 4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대상 경정 수상은 2009년 이사장배 3위, 2011년 스포츠 경영배 3위이며 장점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안정적인 스타트 속에 차분한 1턴 전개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결혼 이후 정서적 안정감을 찾으며 자기 경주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11기 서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서희 선수는 2012년 신인왕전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개인 한 시즌 최다승은 2023년 32승이며 개인 통산 179승으로 전체 다승 순위 58위가 되겠습니다. 자, 2016년 12승을 시작으로 매년 두 자릿수를 기록하며 A등급을 유지하는 중상위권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대상 경주 수상은 2019년 이사장배 2위, 스포츠 월드배 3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서희 선수의 장점은 스타트를 활용한 공격적인 1턴 전개가 일품입니다.
선배 기수들이 대부분인 것 같은데 역시 노련함을 따라갈 수는 없는 걸까요?
네, 그럴 수도 있겠죠.
혹시 최근 기수 중 신예왕전에 우승한 선수가 있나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선수라 채훈 아나운서도 아마 아실 겁니다. 바로 14기 박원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네, 기억나요. 박원규 선수도 신인왕전 우승자 출신이군요.
네, 맞습니다. 2017년 신인왕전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한 시즌 개인 최다승은 2024년 39승이며 개인 통산 172승으로 전체 다승 순위 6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2017년 입문 이후 매 시즌 두 자리 승수를 기록하며 차세대 에이스로 주목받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박원규 선수가 대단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한 시즌 평균 22승으로 선수 입문 꾸준히 두 자릿수를 기록했다는 점인데요. 자, 이것은 2기 김종민 선수의 한 시즌 27승과 7기 심상철 선수의 한 시즌 30승 선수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록이 되겠습니다.
경정의 두 축으로 인정받고 있는 김종민, 심상철 선수와 승수 기록이 비슷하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오늘 스피드 뉴스에서는 역대 신인왕전 선수와 이번 신예왕전 우승 후보를 꼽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예왕전 출전은 데뷔 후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무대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신인만이 가능한 타이틀인 만큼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며, 자, 우승한다면 선수 생활 내내 신예왕전 우승자라는 타이틀이 훈장처럼 따라다니는 만큼 자, 특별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신인 선수들에게는 꼭 잡고 싶은 기회겠네요.
아, 그렇죠.
오늘 스피드 뉴스를 통해서 4년 만에 열리는 신예왕전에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예측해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경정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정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